다음은 PubMed Tools에서 서비스하는 검색 기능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PubMed 모바일 메뉴입니다. 요즘 모바일 많이 사용하시죠? PubMed 역시 모바일 버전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핸드폰이나 태블릿 피씨로 접속을 하면 PubMed는 기기를 인식하고 모바일 버전 서비스로 이동을 합니다. 하지만 모바일 버전에서는 검색을 하게 되면 검색 기능도 제한적일 뿐만 아니라 의료원 외부에서는 원문 이용도 어렵습니다. 이때 화면 하단에 있는 Full Website를 선택하게 되면 PC 버전으로 이동을 합니다. 태블릿 피씨의 경우에는 PC 버전을 이용해도 큰 문제가 없으니 PC 버전에서 이용하시는 것이 더 유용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Single Citation Matcher에 대한 메뉴입니다. Single Citation Matcher는 특정 논문을 찾고자 할 때 이용하는 메뉴로 알고 있는 저널명, 권, 호, 시작 페이지, 출판연도, 저자명, 논문의 제목 등 일부 알고 있는 정보를 입력해서 원하는 논문을 찾는 기능입니다. 만약 모두 입력한다면 한 개의 논문만 검색이 됩니다. 찾아진 논문을 읽다 보면 그 논문에서 참고 문헌으로 인용한 논문들을 찾아서 보고 싶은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때 참고 문헌란에 작성된 논문의 서지 정보를 보고 논문을 찾게 되는데 이때 Single Citation Matcher를 이용해서 논문을 찾으면 쉽게 찾아집니다. 예로 Neurosurgery라는 저널 이천십칠 년에 실린 논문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술지명을 입력을 하고 이천십칠 년 연도를 검색한 후에 search를 누르게 되면 Neurosurgery 이천십칠 년에 실린 논문만으로 검색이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Batch Citation Matcher라는 메뉴입니다. 특정 서지 정보를 입력하여 한 번에 많은 기사를 찾아낼 수 있는 메뉴로 주로 출판사에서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다음으로 Clinical Query 메뉴입니다. 임상 관련 질의를 할 수 있는 메뉴로 Clinical Study Category, Systematic Review, Medical Genetics로 검색이 가능합니다. 관심 있는 분야로 범위를 좁혀서 검색할 수 있는 기능으로 제한 검색을 간편하게 할 수 있도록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검색창에 Child Health라는 검색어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어를 넣게 되면 Clinical Study 카테고리별 Systematic Review를 한 논문, Medical Genetics에 관한 논문들이 별도로 각각 보이게 됩니다. Clinical Study Category 같은 경우에는 카테고리를 다섯 개 중에 하나 선택하실 수도 있고요. Scope 역시 넓은 범위로 할 것인지 좁은 범위로 할 것인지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Systematic Review에서는 PubMed에 들어가 있는 논문 중에서 에스알을 한 논문들을 볼 수 있도록 제한해서 검색을 해주는 기능이고요. Medical Genetics 역시 토픽 중에서 일부를 선택해서 검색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메뉴인 Topic Specific Query는 특정 주제 등을 다양하게 제한해서 할 수 있는 필드를 이용한 검색을 할 수 있도록 링크를 제공하는 기능입니다. 다양한 필터들을 이용한 검색 방법들이 있는데 여기서 원하는 주제를 선택을 하고 제공을 클릭을 해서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MedlinePlus Health는 엔엘엠에서 일반인을 위해서 제공하고 있는 건강정보 사이트로 다양한 질병에 관한 정보, 의학 백과사전, 이미지, 동영상 등 많은 정보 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널 카테고리별로 dental 저널이라던가 nursing 저널만으로 제한할 수 있는 검색 방법도 있습니다.